이게 되게 디테일한
네.
응?
반사되는 것까지.
근데 얘가 얼굴이 디테일해. 이게 오히려
저는 반대로 이 오- 오- 얼굴이 안 나왔으면 했는데 <laughs> 사실 얘네처럼 그냥.
아,
정장 입으신 분이 오디오 안 들어가니까요.
일 점 칠 billion 모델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어, 좀 쳐다보기가 좀 애매하네 이게.
예, 얼굴 마주치고, 네네, 그쵸, 저, 예, 다시 한 번 더 하셨고, 예, 예. 예.
이렇게 지금
민망한데요?
네.
어, 이것도 있고, 이거 있고, 여기는 일 점 칠 초 정도 되는 걸로 성능이 나고 이런 프롬프트 상에서 그렇죠? 예. 이게 뭐가 많아 지금. 이게 좀 과제가 접히게 생. 저희가 이거 이 모델하고 저기하고 비교도 할 건데.
네.
예.
확실히 이게 작은 모델이.
근데 이게 시드가 다르면 책이 날라다녀.
아, 예.
어, 그래가지고 지금 문제라니까.
잘 고르신 것 같은데.
응?
혹시 노트북이 양쪽이 다
순서는 맞았거든요. 일단
일 점 오 배 올려야 되고
하나만 설명이 될 것 같아.
아, 예.
왜 그러냐면 이게 두 기존 기술하고 이게 좀 애매할 것 같아. 지금 왜 그냥 아니 일단은 원래 걸 이렇게, 이렇게 하고 이걸 누르면 이 이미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막 흔들면 마우스 커지거든. 어, 방금 보였다 오른쪽에. 어, 보인다. 얘가 길기 때문에 한 두세 줄 정도만 따면 될 것 같고, 이거 비디오도 있거든요. 비디오 뭐 같이 따면 될 것 같아요.
두 번씩 따야 되는데. 풀로 따고.
있을까? 좀 다른 거 한번 따, 따야 될 것 같은데?
아까 찍었지, 그거는.
underwater 할까? 이거
네, 다행히도 일 점, 네,
잘 나오네.
나같이 이게 천천히 해야 된다고.
일 점 이 초가 나오네요.
음. 어차피 한 십 초 정도는 딸 거니까.
아, 예.
그래서 이게 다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.
멋있어. 예. 확실히 잘 expose 돼가지고
음. 같은 걸로 해요?
한 번만.
이게 우주에는 미국에서 많이 해서 그런지 성적이만 나오네요.
자, 좀 다른 프롬프트를 한번 해볼까?
떨리네요. 이미지 나오기 전에 잘 나와야 되는데 하면서.
응? 뭐가?
맞아요.
그래서 요거를
그러지 마, 맞다.
이 정도만 따시면 될 것 같은데.
이 정도만 나와요, 얘는. 예, 비디오.
아, 네. 아, 입력이 잘 나오는데요?
그렇죠. 예.
아니, 이게 비디오가 왜 이러냐, 갑자기.
비디오 잘 안 되나요?
아니, 갑자기
자, 위아래 옆에 좌우 뭐 그냥 화면 움직이면서 얘기해가면서.
이 이미지를 그 하, 음,
가끔가다 그러더라고.
아니면 그 language도
뭐, 지금 내가 뭘 건들진 않았거든, 전혀.
얘도 씨디 고정할 수 있나요? 비디오도.
고정되더라.
어, 어.
씨디 같은 거 고정 안 했긴 했는데.
아,
근데 얘가 too much talker네.
지유, 지우비로
말을 많이 하는데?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어, 네.
한번 해볼까?
네, 호수 올려볼까요?
안
안 돼.
어, 아, 안 되는구나.
되는 것 같아.
음.